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쥐띠 분들의 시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 쥐띠 분들 이번에 속상할 일이 굉장히 많으셨을 건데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라고 봤을 때는요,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사실은 나도 모르게 게으른 부분도 좀 있고 놓치고 살아왔던 부분도 있고 내 습관적인 부분에서도 게을러졌던 성향적인 부분이 그동안에 배어 있어가지고 이번에 조금만 노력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게을렀던 어떤 이제 습관적인 사소한 부분 이런 것만 조금 고치시면 충분히 노력할 수 있고 열심히 할 수 있고 제대로 할 수 있고 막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 뭐 내가 커리어적인 부분에서 조금 놓쳤던 부분들 이런 부분에 조금 노력을 한다, 또는 문서적인 부분에서 내가 놓쳤던 부분도 좀 노력을 한다. 사람과의 관계적인 부분에서 내가 사소하게 놓쳤던 부분을 꼼꼼하게 찾아보고 노력을 하고 있으면 이제 상황적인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생각보다 훨씬 더 질 높은 생활을 할 수 있다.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게으른 거지, 게으른 거. 부지런하게 움직여라 라고도 나올 수 있고, 잠을 조금 줄여가면서 내가 더 배워야 될 부분, 공부해야 될 부분, 좀 더 쌓아나가야 될 부분, 관계적인 부분에서 관리를 해야 될 부분, 이것에 대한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음. 사업적인 부분에서, 예, 이번에 사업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어, 좋은 기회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 뭐 기다렸던 계약이 성사된다던가 기다렸던 이제 소식들이 들어오면서 내가 금전적인 부분, 사업적인 성과로 결과를 낼 수가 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사업뿐만 아니라 이제 뭐 직장에서도 내가 기다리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사업, 직장 둘 중 뭘 선택을 해야 될까, 뭐가 더 좋을까라고 보면 저는 이제 둘 다 괜찮다라고 봅니다. 특히 이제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수익적인 부분에서 크니까 사업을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번에 예, 시월에는 사업 시작하는 것도 괜찮고 사업을 좀 더 꼼꼼하게 찾아가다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훨씬 더 윤택하게 잘 발전이 될 수 있다라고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사업을 정리하시는 분들은 정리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던 거 계속 하시다 보면 좋은 운 받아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사업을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직장은 이번에 취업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나한테 맞는 직장인가 꼭 이제 들어가고 나서도 후회하는 타입이 이런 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이제 직장은 조금 돌다리 더 두드려 보시면서 직장을 찾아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취업뿐만 아니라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이분들 이동수는 좀 떴기 때문에 이동을 하셔도 되긴 하지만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물론 다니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커리어에서는 이동을 하라라고도 나오고 있어요. 음, 이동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도 나오시고 있고, 이제, 이제 사람 사이에서의 트러블은 조금 이제 이동하시면서 조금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도 나오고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도 이제 사람 사이에서의 트러블은 어쩔 수 없어요. 이번 시월은 넘어가고 십일월 돼봐야지 엉켰던 것들이 풀리고 스트레스가 조금 괜찮아질 것 같아요. 시월에는 계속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애운 말씀드릴게요. 연애운. 자, 이번에 연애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새로운 인연 만나려고 하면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 안 하고 게으르게 그냥 언제쯤 연애가 되나요? 가만히 있으면 전혀 나오질 않아. 내가 만나러 가야 돼. 맞선이라도 봐야 되고 소개팅이라도 가야 되고 동아리도 가야 되고, 이번 연애는 동아리, 동아리 쪽인 부분에서 꽤 운이 좋다고 하니까 좀 사람 만나러 가봐요. 예, 그래야지 이제 이번 인연 만들 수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생각을 해보시라 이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 만나고 계시는 분과는 금술이 나쁘지 않아서 꾸준히 만나다 보면 좀 서로 서로 이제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서로 내가 좋아하네 네가 좋아하네 하면서 좋은 이제 재미 볼 일이 있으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별은 조금 힘들고 차라리 기다렸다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상대방이 나한테 이별 통보를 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 먼저 이별을 생각하면서 통보를 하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 감정적인 게 남아 있으셔가지고요. 그래서 생각 많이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인복. 사람 보기 그렇게 썩 좋진 않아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그렇게 썩 좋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친구 관계 또는 가족 관계는 좀 신경 써주시고 연락 한 번이라도 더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시월에는 이제 좀 사람 관리도 좀 필요하고 꼼꼼하게 내가 부족했던 부분을 좀 더 채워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이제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친구한테 연락 한 번 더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한테도 한 바퀴 연락해봐야 되고 만남도 이어가봐야 되고 할 것 같습니다. 건강운 볼게요. 건강운.
건강운은 직장에서 얻은 이제 직업병 요거를 관리를 좀 하셔야 돼서 건강검진도 해봐야 되고, 과거에 내가 일해서 부상을 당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라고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혼운은 좋아서 결혼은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마음 잡은 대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괜찮은 짝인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쥐띠분들은 시월에 취미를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취미, 어떤 취미냐면 동아리를 좀 다녀보시는 거, 자격증 동아리라던가 공부 동아리라던가, 또는 내가 제이의 직장을 가질 수 있는 동아리를 좀 가져보시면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나오고 있네요. 이번에 금전 문서. 자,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약해요. 그래서 차라리 입신양명, 규모를 늘리는 쪽 또는 내실을 다지는 쪽이 차라리 낫고, 문서운은 투자를 해서 이익을 얻는다 보다는 이사를 하면 이익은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매매, 땅 이런 쪽에서는 내가 손해를 볼 가능성도 높아요. 손해를 보더라도 빨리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부동산, 서비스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전반적인 부분에서 문서운이 있기 때문에 이제 문서는 들어오지만 내가 조금 손해를 봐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 상담 끝냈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개인 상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